안녕하세요 여러분. WFK 청년중기봉사단 이번 환경 분야로 출국하게 된 권현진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여러분과 함께 몽골로 파견되어서 활동하는 것은 처음인데요. 새로운 활동들과 새로운 사람들과 새로운 환경에서 재밌는 일들이 기다리고 있을 것 같아서 너무 기대가 되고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좀 즐거운 활동들을 많이 했으면 좋겠고 기억에 남고 행복했던 기억들로 남길 기대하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어몽어스 팀의 서기를 맡고 있는 안채연이라고 합니다. 지금 몽골에 가기 전까지 한 2주 정도 시간이 남았는데요. 몽골을 갈 준비를 막상 하다 보니까 이제서야 좀 몽골 가는 게 실감이 나고 좀 긴장도 되고 설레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또 몽골 친구들을 처음 보는 OT를 진행했는데 다들 한국어도 잘하고 이제 되게 관심을 많이 보이는 모습을 보여줘서 이제 조금 더 제가 열심히 노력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직 많이 부족하고 서툰 점이 많더라도 이제 힘든 일들 다 같이 으쌰으쌰 해서 이겨내면서 잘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Сайн байна уу, 안녕하세요. 어몽어스 팀의 박세련입니다. 저희가 정말 만날 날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함께할 4개월이 벌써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저는 저번에 한번 몽골을 다녀와서 그런지 이번에 또 가게 되는 몽골이 정말 기대가 되고 설렘으로 가득한데요. 저희가 함께하게 될 프로그램들이 즐겁고 의미 있는 시간들로 채워지길 바라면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Сайн байна уу. 안녕하세요. 어몽어스 팀 단원 황진욱입니다. 여러분들을 만나러 10월 2일부터 몽골을 가게 되는데 몽골 여행은 이번이 처음이라서 개인적으로 너무 설레고 또 기대가 됩니다. 이제 10월에 가게 되고 이제 1월 31일까지 같이 활동을 하게 될 건데 너무 춥지는 않을지 걱정이 되지만 저희가 준비한 활동을 단원들과 함께 같이 즐겁게 생활을 하면서 모든 활동을 잘 마무리해서 기분 좋게 한국에 다시 돌아오고 싶습니다.
Сайн байна уу. 안녕하세요. 저는 어몽어스 팀의 이신영입니다. 이제 몽골 가기까지 정말 얼마 남지 않았는데 어서 빨리 여러분들과 만나고 같이 얘기도 많이 하고 싶습니다. 몽골어를 잘 하지는 못하지만 열심히 공부해서 많이 대화를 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몽골에서 만나요. 안녕!